네, 안녕하세요. 정기린입니다. 오늘 현장에 이게 조립기라는 요 기계가 두 개가 있거든요. 저 앞이랑 여기 돌아가는 거 조립기인데, 이게 한 번씩 되다가 안 되다가 반복한다 해서 현장에 왔고, 해당 설비는 여기 인버터로 작동을 합니다. 인버터 두 대가 조립기를 작동하고, 요 엠씨 전자접촉기가 이제 접점이 붙으면은 인버터 전원이 들어가면서 기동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해당 이제 사진에 이제 현장에 있는 인버터인데 아이에스 세븐이죠. 좌측 거랑 우측 거. 우측 거는 같은 이제 아이에스 세븐, 뭔가 이제는 구형이죠. 아이에스 세븐의 옛날 거, 옛날 버전. 네. 여기 기동 방식이 어, 요 좌측게 요거고 우측게 요 인버터인데, 어, 자, 전원 투입과 동시 기동으로 설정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얘가 붙으면 전원이 이리로 들어와서 얘가 이제 전원이 켜지면서 바로 기동이 돼요. 얘도 마찬가지죠. 조립기로 이제 인버터로 두 대를 이제 작동하는 건데, 자, 해당 인버터 결선도를 보시면은 이게 엠씨죠. 아까 사진에 봤던 그 엠씨가 붙어서 이제 알에스티 전원에 일 차 측에 들어가면 인버터 전원이 들어오면서 바로 기동이 됩니다. 보통은 이제 여기 피원 씨엠 이거 제어 접점이 붙었을 때 기동이 되고, 그러니까 인버터 전원은 켜지는데 기동이 안 됐었는데, 여기 피원 씨엠 여기 단자에는 아무것도 결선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그 세팅한 걸 보니까, 자, 해당 자, 인버터 투입 동시와 투입 동시에 기동하는 세팅이 있거든요. 파라미터 A, V, 에이디브이 파라미터에 가서 십 번에 가면 전원 투입 시 기동이 초기에는 이제 no, 그러니까 초기에는 이제 피원 씨엠 그 접점을 이용해서 이제 기동을 시키는데, 요거는 이제 이렇게 yes로 돼 있죠. yes로 돼 있는 거죠. 전원이 투입되면은 바로 기동이 되는, 어, 그러한 설정으로 세팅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또 작동 안 할 때는 마그넷 저, 전자접촉기가 얘가 이제 떨어져 있으면은 인버터 전원이 꺼지고, 붙으면은 들어가면서 기동되고, 그러니까 계속 인버터 전원이 차단됐다가 들어갔다가 이게 반복되기 때문에 인버터 수명에는 어, 좋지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이 인버터 기동하는 어떤 접점이 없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렇게 어, 회로가 구성되어 있고 어, 세팅이 되어 있음을 어, 알 수 있었고, 자, 그러면은 어, 피엘씨를 통해서 한번 어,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자, 해당 이제 인버터를 작동시키는 전자접촉기 코일에 보니까 PLC 주소를 확인해서 이제 파악을 하면 되겠죠. 자, 하나는 피 십오 에이가 있고, 자, 두 대니까 한 대 옆에 또 있었죠. 그 다음은 여기가 확대가 돼 있는데 피 일오구죠. 좀 희미하게 나왔는데 피 일오구, 요 두 이제 출력 접점, 출력 주소를 따라서 PLC 주소를 따라서 한번 파악을 해보면 되겠죠. 자, 해당 피엘씨가 어, 아까 자, 인버터를 작동시키, 인버터뿐만 아니라 그 해당 공장 설비의 메인 피엘씨입니다. 자, 우리가 아까 찾았던 PLC 출력 주소가 피 일오구랑 십오 에이였죠. 컨트롤 F에서 찾기에서 피 일오구랑 피 십오 에이를 찾는 거죠. 있죠. 네, 조립기 일 번 인버터. 자, 해당 설비는 이제 자동 중에 얘네가 멈췄다가 다시 돌아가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인버터 전원이 꺼졌다가 켜졌다가, 즉 더 정확하게 말하면 아까 엠씨 전자접촉기가 떨어졌다가 다시 붙었다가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일오구가 떨어졌다가 붙었다가 십오 에이랑 하는 겁니다. 자, 자동 라인 이제 요거죠. 요 접점이 붙어, 계속 붙어 있어야 일오구랑 십오 에이가 계속 붙어 있는 거죠. 그래서 엠 이십팔과 엠 이십구를 따라가는 거죠. 자, 이십팔이랑 이십구는 같이 동시에 조립기가 일 번, 이 번에 살게 돼 있죠. 그럼 라인을 따라가 볼까요? 자, 티 사십 여기 있죠. 티 사십이 들어 붙으면 초과되면 되는 거다. 자, 여기에 이게 있네요. 조립기 하부 컨베이어 접점이 있죠. 자, 이게 피 일삼공인데 얘가 입력 접점이에요. 이게 아이오 파라미터에 가면, 그쵸? 피 십구 에프까지 이제 입력 피 이백부터는 이제 출력이죠. 자, 그럼 일삼공. 자, 이게 어, 코멘트가 조립기 하부 컨베이어 접점. 그렇죠. 조립기 하부에 조립기가 있었고 그 하부에 조립기가 돌아갈 때 제품을 받아주는 컨베이어가 있었어요. 걔가 이제 멈추면은, 즉 걔가 멈추면은 조립기는 작동을 안 하게 돼 있죠. 컨베이어가 돌고 그 다음에 조립기가 작동하는 그러한 시퀀스로 되어 있는 거죠. 자, 해당 조립기 밑에 하부 컨베이어죠. 돌고 있는 컨베이어가 접점이 이제 전자접촉기 접점이 아마 안 좋으면 그렇게 생길 수 있을 것 같고, 또 그 하부 컨베이어 전자접촉기를 보니까 이렇게 돼 있죠. 보조 접점이 이렇게 돼 있는 게, 자, 이 보조 접점이 PLC 입력으로 가서 이제 컨베이어가 돌아간다는 신호를 주기 위함이거든요. 아마 요 접점이, 보조 접점 접점이 어, 이제 먼지가 쌓이다 보니까 신호가 붙었, 이게 붙었는데도, 마그네트가 붙었는데도 신호가 한 번씩 끊어주는 것 같아요. 요 접점 이상으로 아마도 인버터 전자접촉기 전원을 살리는 피 일오구랑 피 일오에이가 한 번씩 죽었다가 살아나는 것 같아요. 자동시에 이제 커-, 어, 저 컨베이어, 조립기 하부에 컨베이어가 돌아가고 있고, 그러니까 컨베이어 보조 접점이 붙어서 여기 입력 신호가 들어왔죠. 들어오면서 이제 조립기가 두 대 가동합니다. 자, 얘 접점이 이제 왔다 갔다 해서 문제가 생기는 거거든요. 접점을 죽입니까? 자, 이렇게 돌아왔죠. 근데 바로 다시 돌아온다고 하더라고요. 돌아와서 다시 사 초 후에 다시 돌고, 얘가 실제로는 이제 전자접촉기가 붙어 있는데 어떤 먼지나 뭐 어떤 노후화로 인해서 보조접점의 노후화나 그런 것들의 이상, 외부적인 이상으로 인해서 얘가 죽었다가 살았다가 반복하는 것 같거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보조점을 교체를 하고 프로그램으로도 보완을 자, 할 겁니다. 어떻게 하냐, off delay 타이머를 줄 거예요. 일단은 타이머를 쓸 거를 티 일오사 없는 걸 써야겠죠. 아무거나 티 일오사, 뭐 티 일오오는 네, 없죠. 다중창에서 없는 거를 하나 타이머를 만들 겁니다.
자, 이 접점을 복사를 해서 에프 십 누르고 티오에프에프 티 일오오 음, 한 오 초간 해볼게요. 오 초간을 주고 티 일오오 에이 접점을 원래 있던 이 위치에 주는 거죠. 자, 이러면은 뭐 됐죠. 이제 쓰기를 하고, 자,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컨베 하부 접점이 끊어졌다가 잠깐 끊어졌다 붙어도 돌아가죠. 자, 오 초간 off delay 타이머기 때문에 오 초 동안 얘가 떨어져, 오 초 안에 떨어졌다 붙어도 얘는 계속 붙어 있는 거죠. Off delay 타이머입니다. 이제 얘가 되면 끊어지면 오 초가 들어가죠. 오 초 동안에도 얘가 안 붙으면은 조립기가 떨어집니다. 자, 실제로 이제 기계 설비에 컨베어, 조립기 하부 컨베어가 안 돌면은 조립기도 실제로는 돌면 안 되죠. 그럼 라인이 엉망이 되겠죠. 조립기가 돌아가고 있어서 제품이 위로 빠져, 빠지고 있는데, 밑으로 빠지고 있는데 이제 컨베어가 돌아서 제품을 이제 계속 빼줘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컨베어가 돌고 얘네가 돌아야 되는 설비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을 많이는 주면은 안 되겠죠. 오 초 동안은, 얘, 오 초 안에는 얘가 떨어졌다 붙어도 조립기는 멈추지 않는 그러한 프로그램으로 보완을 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보조접점 입력 신호를 프로그램으로 보완하고 어, 하는 것들을 한번 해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